저와 같은 성격 되게 많을 거야. 한번 틀어지면 포기해버리는 성격 되게 많거든. 근데 이번에 내가 느꼈던 게 언제나 유혹은 상당히 많고 하기 싫은 건 너무 하기 싫거든. 그런데 매일매일 새롭게 각오를 다지면 돼요. 무조건 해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악착같이 덤벼야 돼. 그래야지 할까 말까야. 그래도 잘 안 될 거야. 그래도 틀어질 때가 있을 거거든. 그러면 그 다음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가셔야 돼. 그거 잘하는 사람이 평생 성공해요. 그거 잘하는 사람. 마음가짐을 다시 리셋 잘하는 사람. 그래서 흐트러질 수 있지만 누가 빨리 마음을 다시 잡냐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나뉘는 거니까 무조건 한 번도 안 흐트러진다는 마음을 갖되 흐트러졌으면 계획대로 안 됐으면 어떻게 하라고? 흐트러지면 다시 잡고 흐트러지면 다시 잡고 울고 싶고 포기하고 싶어도 다시 부여잡고 끝까지 한번 매달려서 가보는 것. 그렇게 계속 스스로와의 싸움이에요.
노력이라는 것이 저는 되게 상대적이라고 느낍니다. 적더라도 꾸준히 천천히 올라가도 좋으니 강박을 가지지 않고 반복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모든 도전을 응원합니다.